최근 전 세계적으로 BTS의 인기가 굉장한데요. 한국에 살고 있는 우리는 BTS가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의 인기를 얻고 있는지 잘 모를 것 같아서 BTS의 미국에서의 인기를 한 번에 알수 있는 한 장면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볼 영상은 빌보드 뮤직 어워드 오프닝의 일부입니다. ever submit to me of a nerd so but tonight is about celebrating